이렇게 널 만나기 오래전부터 누군가 내 옆자리에 있어주길 바래왔어. Cause you and I 눈빛이 마주친 순간 시간이 멈춘 것처럼 운명처럼 그렇게 시작됐어. Don't you know, don't you know 얼마나 그대가 소중한지, oh. Every day, every night 얼마만큼 그대를 생각하는지. You are the one. Tell me that you feel the same. 내게 더 가까이 와 그대 느끼도록.
Beside you BESTie. 안녕하세요, 베스티입니다.
같은 맘으로 사랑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 반짝이죠. Just like a star. 그 어떤 어둠 속에도 그대와 함께 있다면 난 빛날 수 있죠. We shine like a star. Everything but you, everything but you. 너 하나 that's all I need. I give anything but you. Everything but you. Everything but you. 얼마나 그대가 소중한지, oh. Every day, every night. 얼마만큼 그대를 사랑하는지. You are the one. Tell me that you feel the same. 조금 더 가까이 와 그대 느끼도록.
벌써 베스티가 1000일이라니. 항상 베스티 곁에 묵묵히 기다려주고 지켜주는 우리 천사 베스티니. 예쁜 베스티니들이 걱정해주고 응원해준 덕에 지금의 베스티가 1000일이라는 시간을 맞이한 것 같아요.
오랜 시간 함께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함께할 행복한 시간이 많은 거 알죠?
베스티 걱정해주는 것처럼 베스티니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베스티니 당신들 뿡이야. 사랑해. 베스티니 뿡이라니. 베스티니 짱이라니.
다혜야, 보고 싶어. 빨리 와. 빨리 와.